몇 개 했어?
몰라요.
해.
잠깐 일어서.
아니, 자꾸 체중 주지 말고. 괜찮아. 똑바로 서 있으면 괜찮아. 무릎 손 가지 마. 내가 보는 거야, 어느.
네. 아유, 너무 아픈데. <laughs> 비에나.
몇 개 했어? 목 운동 아니고 여기 배. 그치? 걸어올 때도 팔자. 아니, 팔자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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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고. 자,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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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으라고. 팔자 당기기. 아니, 그치? 뭐야?
다 이래요.
이것도 안 되지?
잠깐만요.
어우, 잘하네, 잘하네. 오, 그래, 그래, 그렇게. 알아, 어떤 느낌인지. 여기 눌려가지고 그런 거잖아.
저 이거는 살짝 놀리신 거 아니에요?
아, 편집해주세요. 런지로 해. 두 칸씩, 두 칸씩. 요 정도는 넌 되지?
네네.
나도 되니까. 요렇게 쭉, 쭉. 아니, 거기서. 올려, 그렇게 쭉 올려. 그때 올려. 내리고, 쭉. 눌러주면서, 그 다음 들고. 눌러주면서 들고. 눌러주면서 상체 힘 빼. 쭉 올려야 돼. 무릎 올려야 돼. 올려야 돼. 무릎 올려야 돼. 스트레칭 겸 근력 운동이죠.
네네.
대퇴부부터 해서 햄스트링 이제 스트레칭 해주면서 거기에 근력도 같이. 그리고 지금 경식이 체중이랑 이거 감안해가지고 뛰는 거 대신에 조금 늘려주는 걸로 하고 있어서.
일반 좀 체중 있는 분들도 그렇게.
네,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오는 게 사실 체중 있는 분들이 위험한 거죠. 그래서 계단 오르기가 좋기는 한데 내려올 때 체중을 또 하니까 아파트 계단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한 칸씩 도전하시다가 나중에는 두 칸씩.
음.
경식도 마찬가지야. 요거를 조금 많이 해주는 게 좋아. 그럼 근력을 더 정확하게 킥하고 할, 할, 할 이렇게. 20회만 먼저 해보자. 자, 시작.
슬롯
발목 강화에 같은 또 전신 근력 운동, 유산소적인 훈련도 되니까 전신 근력 운동 되고 발목 강화, 리듬감 운동.
발목 강화.
발로 올라가고 발로 밀어줘. 다섯. 눌러준다. 같이 페이스 같이 유지해야지. 여덟. 몇 개 했어?
몰라요.
해. 아홉, 열.
오, 죽을 뻔했네.
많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는 덜 힘든 거예요. 숨도 하나도 안 차. 준비, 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laughs>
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러면 진짜 도전해야 된다.
영식아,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빅피처가 있었어. 너의 이걸 보고 싶었나 봐.
아, 진짜.
그리고 물은 너 것만 가져왔나 보다.
네?
물은 너 것만 가져왔어.
물은 너 거만 가져왔어.
자기만 먹고 살자 이거네. 더운데.
두 개 가져와서 자기가 두 개 다 먹은 것 같아.
아, 다 먹었어요?
네, 두 개째입니다.
어. 수분 함량이 거의 70%잖아요, 우리 몸에.
네네.
근데 여름철에는 가만히 있어도 빠지고 운동하면서 빠지고 하니까 자꾸 채워 넣어줘야지 돼. 너 음료수 많이 마셔?
전 음료수는 아예 안 마셔요. 당이 들어간 건 거의 안 마셔요.
지금 옆으로, 그렇다고 이게 옆으로 지금 기울면 안 돼. 그대로 똑바로 지탱만 하고 있는 거야. 일어서봐.
허리추 살짝 있네.
달리기 할 때 지금 요만큼만 움직이잖아.
네네.
얘를 자꾸 스트레칭 통해서 늘려줘야지 돼. 이렇게 빼줘야지 돼, 여기를. 이렇게 지탱하고 있어야 되는데 너는 지금 안 되니까 이렇게 가고 있지.
전혀 안 돼요. 네네.
또 똑같이 일자로 이렇게 똑같은 체중을 주고 있어야지.
네네네.
이렇게 잡고. 그래서 이거를 20초, 20초 쉬고 20초 하고. 오케이? 그렇게 할 거야. 숙제 하나 기대고 앉는 거야. 요거를 지탱하기. 그래서 지금은 많이 올라와 있는데 나중에 괜찮아지면 이만큼 거의 안 사야지 되는 건데 이렇게 있어도 돼.
네. 네네. 이거 힘든데.
아, 일어서지 마. 왜 일어서?
아우. 아우.
내가 말 끝나는데 앉아!
아, 네. 네.
이 다리가 후덜후덜하는 느낌이랑 이런 걸 느껴봐야 돼. 앞에 봐요.
네. 잠깐 일어서.
아니, 자꾸 체중 주지 말고 괜찮아. 똑바로 서 있으면 돼. 자꾸 무릎에 손을 가지 마. 내가 보는 게 어느
네. 아유, 무릎, 아우, 너무 아픈데. <laughs> 비에라.
여기까지는 버텨야지. 참아봐야지. 지금 풀포스 뛸 사람이. 어?
여기가 조금 아프군요.
그 대퇴를 이 근육들이 보호해줘야 되니까 이 운동을 통해서. 지금 아파? 그럼 조금 더 위로 올라와야 돼.
아, 그런가요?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 올라오라고 하셨어요? 아까 했던 거와
이번 주 숙제야. 다음 주에 내가 체크할 거야. 30초 3번 하는지 안 하는지. 입니다.
좀만 쳐다.
네, 쉬었다가. 여전히 본인 것만 챙겨왔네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자기 것만 챙겨왔네. 아니, 먼저 뭐 드실겠어요 이런 얘기들도 안 하고. 올라가면서 무릎 올리기야. 뭐야, 쭉 up 내려오고 반대 쭉 up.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쭉 10회 할 거야.
몇 개 했습니다.
하나, 이거 3세트 하자. 5세트인데 너 좋아하는 카메라 있어서.
저 카메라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올레님 보내고 찍고 우리 빨리 가세요.
운동만 집중하겠습니다.
네, 네.
장요근 운동도 되는 거예요. 쭉. 지금은 발 피치를 이용해가지고 또 리듬 운동을 진행을 했다면 이 올라가면서의 근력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는 거예요.
예.
장마철일 때는 실내에서 이렇게 요 기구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장마철 말고 우리 외부에서 운동하실 때는 계단, 네. 쭉 체중 앞으로 실리면서 앉고, 너무 밑으로 바로 앉지 말고 이렇게 가면서 앞으로 살짝 이렇게 무릎 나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너가 체중을 내리면서 체중을 앞쪽으로 쏟으면서 중심을 잡아야 돼. 오늘도 맛있게 먹음, 뭘 먹는다는 얘기일까?
나이? 알겠습니다.
근육은 맛있게 먹음 이거 같은데요. 나이?
제가 많이 먹는
밥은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 밥은. 앉아. 무릎 꿇지 말고.
아,
너 앉을 때 이렇게 앉아?
그럼 어떻게? 아니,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그렇게 앉은 거예요? 뭐 이런 것도 지적당하는 이게 운동에 관계 있는 겁니까?
아니 너무 웃겨가지고 무릎 꿇는. 여기 팔을 요렇게 들었다가 놨다가 놨다가.
네.
하나, 둘. 바로 확 떨어지지 마.
네.
이걸 하면서 늘 저항을 느끼면서 해야지.
알겠습니다.
열, 확 떨어뜨려 놓는다.
근데 이게 네, 근데 이게 어깨가 아프네요.
어?
아니 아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저 허리가 약해서 복근 운동이 제일 어렵거든요.
아, 그럼 다시 누워.
뭐야?
여기서 살짝 올라와. 여기까지 올라와. 쭉 천천히 내려가고 올라올 때 천천히 올라와.
네.
아홉. 확 내려가지만 다시 천천히 말아 올리면서 올라가고 천천히. 몇 개 했어?
15개. 목이 너무 아파요.
쭉! 목에 힘주면 안 돼. 둘, 목이 아파?
아이고 밤이 올 것 같아.
지금 목 운동이 아니야. 목 운동 아니고 여기 배. 그치?
맞아요.
경식아, 고마워.
네.
이렇게 잘 따라와줘서.
저도 저를 포기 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포기하기에 이르잖아. 이제 너랑 두 번 만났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올레 형이 경식이가 나를 조금 어색해하고 불편해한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나오셨대.
네. <laughs> 일부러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니.
조금만 당기자. 어.